뭐야? 여기가 어디야?
안녕하세요, 민석현 씨. 당신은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곧 있을 재판에서 당신은 천국 혹은 지옥에 갈 것입니다. 평소 민석현 씨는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교회 임원으로서 활동하기 때문에 우린 당신을 성도라 부릅니다. 저는 이제 곧 있을 재판에서 당신을 변호하기 위한 변호사 및 천사로 노아를
네? 뭐라고요? 여기가 바로 그 지옥마당이라고요? 그럼 제가 죽은 거예요? 근데 저는 집에 혼자 있는 저 여동생을 두고 이렇게 죽을 순 없는데.
저는 천사 박윤비입니다. 걱정 마세요. 성도 민석현 씨의 여동생의 안부는 저희가 종종 전해드릴게요.
내 소개를 하자면 난 천사 최유민이고, 자, 그럼 네가 어떤 지옥을 가야 하는지 판별하러 가볼까?
가보자고. 이것은 증오지옥입니다. 당신이 생활을 살면서 싫어하던 사람이나 증오하던 사람이 있다면 여기서 평생 썩어갈 거야.
어서 네 소개 해봐.
뭐야, 이 아줌마는?
야, 네 방금 뭐라 그랬어, 아줌마?
아, 네, 저는 일광교회 중고등부 민석현이라 합니다.
저 자의 제목은 자신의 아빠, 아빠를 증오한 죄입니다. 따라서 자, 성도 민석현은 자신의 아버지를 증오한 죄로 저희 감옥에 꼭 넣어야 합니다.
안 됩니다. 성도 민석현을 절대 감옥에 보낼 수 없습니다. 민석현의 과거를 통해서 만날 기회를 주십시오.
뭐지, 뭐지, 뭐지? 아빠, 술 그만 마셔요. 벌써 다섯 병째예요.
내가 술을 마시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 어, 어, 밥이나 처먹고 돈도 안 벌어오면서 네가 우리 집에서 제일 쓸모없어. 나가! 나가! 뭐야 이거? 너 뭐야? 너 뭐야? 에, 에,
우리 아빠를 제발 도와주세요, 주님.
어, 뭐야. 아빠 증오한 거 맞는 거 같은데?
하지만 성도 민석현 씨는 자신의 아버지에게 당한 것이 억울하여 증오한 것입니다.
그래도 증오한 거 맞잖아. 어디서 밑장 빼기야.
야, 성도, 너도 한마디 해봐. 아직까지 증오하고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인정.
저는 아버지가 저에게 술 먹고 가정폭력을 했을 때 많이 미워하고 증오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그런 행동이 자신의 뜻이 아니라 세상에 패배하여 그렇게 불쌍히 행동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카카, 레알 반박 불가 멘트인데 어떻게 할까요?
레알 반박 불가군. 빼박이네.
아, 그냥 보내요. 어차피 우리가 진 거 같은데.
인정.
아유, 너는 우리 지옥에 못 오겠다. 증오지옥은 운 좋게도 패스야. 바이.
어? 그러면 바로 천국 가는 거예요?
야, 아직 많이 남았다. 빨리 가자.
갈 길이 멀다고.
같이 나가?
아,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앉을게.
Hi, 또 보네. 민석현?
성도 민석현이거든요.
네네.
천사님, 여기는 또 어떤 지옥이에요?
아, 이 천국, 아, 여기 소개하자면, 자, 여기는 불신지옥이고, 이곳에서 네가 주님의 존재를 거부하고 원망하거나 한동안 믿지 않았으면 이 지옥에서 평생이라며 살게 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성도 민석현 씨가 마지막까지 천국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야, 야, 너네끼리 떠들지 말고 성도 자기소개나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성도 민석현입니다.
응, 안녕 못해.
야, 너 조용히 하고 이제 이 죄목이나 불러봐.
성도 민석현은 한동안 주님의 존재를 거부하고 믿지 않은 죄로 불신지옥에 들어가야 마땅합니다.
아닙니다. 성도 민석현은 과거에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하, 과거를 한번 보시고 가시죠.
주님, 저 이제 주님 안 믿을래요. 제가 계속 저희 가정의 아픔을 치유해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도 안 들어주시잖아요. 이제 주님 있다고도 안 믿고 교회도 안 나올래요. 야, 이렇게 사니까 너무 편하다.
커버 좀 해봐.
아, 아이, 잘 좀 해봐. 아, 이렇게 주일 아침에 일찍 교회 안 가도 되고 맨날 이렇게 아침에 피씨방 가자. 그치?
어머, 이렇게 이렇게 방탕한 생활하는데 그냥 보내줄 순 없지.
어서와. 불신지옥은 처음이지?
아니에요. 민석현 씨는 과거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교회에서 회장으로도 섬기고 기도회도 열심히 다니고 있다고요.
그건 인정. 제가 전도했어도 나중엔 지 친구들까지 자기 교회를 전도했다니까?
야, 내가 천사 말을 어떻게 믿어? 야, 성도, 네가 직접 말해봐.
제가 한때 저렇게 방탕한 생활을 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러고 두 달 후 저는 주님의 빈자리를 많이 느꼈습니다. 저렇게 생활해도 여전히 제 마음속에 공허함이 생기고 외로움이 생겨서 다시 주님을 찾으러 갔습니다. 주님께 회개 기도를 드리고 저 친구들도 전도해서 지금은 다시 잘 기도회도 다니고 예배도 늦지 않고 꼬박꼬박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감동실화 눈물이 난다.
성도 민석현은 이제 하나님을 잘 믿고 있습니다. 제발 선처 부탁드립니다.
성도 민석현의 감동실화에 박수를 보냅니다. 넌 우리 지역에 들어올 수 없어. 통과. 잘 가라.
우와, 여기가 드디어 천국이에요?
조용! 곧 하나님이 오실 겁니다.
혹시 하나님 만나러 오셨어요?
네.
하나님은 여기 계세요.
네가 내 아들 민석현이로구나.
저를 아세요?
그럼 잘 알지. 저기 저 천사들이 너를 증오지옥과 불신지옥에 들어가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잘 봤다.
하나님께서 성도 민석현 씨의 삶도 꼼꼼히 관찰하고 계셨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성도 민석현 씨가 얼른 천국에 왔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얘들아, 그런 것까지 말할 거 없다. 그래서 어쨌든 나는 내 사랑하는 아들 민석현을 지금까지 살았던 삶과 여기에서의 재판을 보고 천국에서 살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네? 그게 무슨 말이세요?
아, 그냥 넌 이제 천국 주민이라고.
진짜요? 저도 이제 천국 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이제 같은 천국 주민이니까 잘 지내보자고.
네.
그렇게 성도 민석현은 천국으로 들어가 천사들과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살면 분명 저희를 천국에 보내주시고 은혜의 시간을 보내주게 해주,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남은 시간 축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